안녕하세요. 남씨표류기 남씨입니다. 자, 이쪽에 굉장히 오래전에 지어진 폐공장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거든요. 양옆으로 늘어선 폐가들 보이죠? 이게 그 예전에 사택이었나봐. 와, 최고의 장소에 온 것 같습니다. 최고의 장소에 풀 자란 것 좀 봐. 너무 놀라운데? 여기가 와, 얼마나 오랜 세월 방치된 거야. 나무 좀 봐. 멀리서 보였을 때 이 나무 군락이었구나. 진짜 오래됐다. 저기 자물쇠로 잠겨져 있어. 이게 무슨 정미 공장이라고 했는데 진짜 오래됐다. 어? 와, 이 안에 쌀 보관하는 그런 시설이 있었겠지. 부지가 생각외로 엄청 커갖고 이거 영화 세트장 같아요. 어? 전봇대며. 야, 그 당시 중역 사무실인가 봐. 어? 칠십칠 년 오월. 이거 누가 고쳤나 본데 최근에? 서류들. 커튼 봐. 와, 진짜 이거 영화 세트장에 들어온 느낌이야. 오, 거미줄.
각종 트로피, 책, 감사패, 표창장, 칠십육 년, 커튼 봐. 진짜 빈티지하다. 어? 와, 너무 이쁘다. 문을 다 닫아줍시다. 일제강점기에 지어졌다고 하니까 엄청난 거지. 와, 이 뒤쪽으로 일본 느낌 그대로다. 응? 템플스테이 해도 되겠는데? 안에는 그래도 신식이야. 야, 옆에 모습 보세요. 와, 이거 뭐야? 석류나무인가? 화장실. 와우. 화장실은 그래도 신식이에요. 신식이야, 신식. 이 건물 옆에 사시는 분들 좀 부럽다. 매일 이 건물 구경할 수 있다라는 게. 황토. 일제강점기 때 지어졌다고 하니까 엄청 오래된 거지 뭐. 와, 이 나무 좀 봐. 응? 이렇게. 영화 세트장이야. 정원 속에 들어온 느낌이야, 정원 속에. 와, 공장 너무 이쁘다. 요 주변으로 엄청 드넓게 펼쳐진 평야가 있는데 거기서 생산되는 쌀을 처리하기 위해서 필요했다고 합니다. 와, 이 나무로 만들어진 정미 기계 좀 봐. 어? 너무 예쁘다.
자체 품질 관리실. 이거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가나 봐요. 여기 위에. 이 시설, 전기 시설 자체도 엄청 낡은 거야. 축 발전. 와, 너무 멋있다. 이 안엔 더 많아. 와, 일제강점기부터 있었으니까 그때 여기서 도정한 쌀도 일본 애들이 수탈하고 이랬을까? 저거 벨트 좀 보세요. 제가 예전에 이 정도 규모의 정미소를 요 같은 도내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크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땐 조명이든 뭐든 하나도 없어갖고 제대로 못 봤는데 지금은 제대로 보네요. 얼마나 그 당시에 컸던 거지? 그 당시에 얼마나 규모가 컸던 거지 진짜? 어? 요 안엔 비어있나? 요 안에? 이거 철거되긴 좀 아깝다. 그대로 이거 박물관으로 써도 돼. 요 위에서 사람 다녔을 거 아니야. 응? 여기가 다 쌀 왔다 갔다 하는 그 공간입니다. 와, 저 위에 뭐가 새가 사나봐. 설마 이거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갔던 거야? 어마어마한 기계. 고양이가 있나? 누구 계세요? 규모가 너무 커갖고 여기는 이런 공간들은 뭐 쌀, 아 여기서 쌀 받았나 보다. 떨어지면. 그래도 이 찌꺼기들이 있으니까 비둘기들이 제가 봤을 땐 여기 터 잡고 사는 것 같아. 와, 저기 보이죠? 새.
충일여고 방적공장 철문 같다. 오, 여긴 시원해. 여긴 냉동창고였던 것 같은데? 나무로 하나하나 짜맞춘 게 진짜 일제강점기 때 만든 느낌이 나. 어떻게 하나도 안 썼고 거의 백 년이란 세월을 버텨왔을까? 어? 와, 신문 언제 거니? 응? 구십이 년 이월. 창고 지붕 폭삭 무너져 내렸어요. 이거 다 석면이야. 저 뒤쪽으로도 계속 있어. 건물들이 그냥. 냉동창고. 아, 이게 그리고 나서 쌀 사업이 어느 정도 수그러 들고 나서 염전 그 업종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염업조합이라고 써있네. 일로 건너가 볼까요? 이렇게 생겼어. 이건 또 다른 창고. 저 낙엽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창고 반 쪼개진 거야. 여기 풀 너무 많은데? 건물 주변이야. 아, 길이 없다. 창고 앞으로 가서 다시 키겠습니다. 이동식 컨베이어 풀 자란 것 좀 봐. 컨베이어가 나무야, 나무.
대나무 사다리 오랜만에 보죠. 자, 다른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처진 전기줄, 나무 전신주예요. 그 당시 여기가 엄청 바빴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상이 되세요? 어땠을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쌀 날르고 또 쌀 가져오고 가마니에다가, 그죠? 벽에다가 뭘 새겨놨네. 여기도 냉동 창고였나 봐요. 이쪽으로도 못 가니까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갖고. 풀하고의 전쟁이구나. 진짜 풀이 없었으면 좋겠다. 와, 풀 자란 것 좀 보세요. 슉슉. 뱀들아 비껴. 거미줄, 거미줄도 비키고. 여긴 뭐 하던 데지? 뭐 이렇게 쪽문이 있나? 소금 창고라 갖고 그 당시에 습기 들어오지 않게 하려고 문을 작게 냈나? 진짜 가만히야. 집으로 짠 거. 민속촌 가야지 볼 수 있는 거. 와, 적치부. 뭔가 삐그덕 삐그덕 거려요. 건물 전체가 나무라서. 다 이런 염 창고일 것 같은데, 소금 창고? 그래서 궁금하잖아. 뱀들아, 비켜줄래? 숲이야, 숲. 밀림이지, 밀림.
주변에 예전에 이거 다 쌀 보관하던 창고였는데 지금은 이제 어느 순간 염전업으로 바뀌면서 소금 습기 없이 보관할 수 있게끔 만들었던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이게 경사가 이렇게 져 있어. 한가운데를 기점으로 염수 빠지게. 정부 양곡 재고 현황, 지도 공무원, 점검사항 등등. 가만히 보니까 영화 남한산성이 생각이 나네. 전쟁할 때 가만히 다 걷어갖고 말 먹였는데 말이 얼어 죽고 나니까 말 잡아먹었죠? 자, 지도로 건물이 제가 다 둘러본 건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창고, 정미소는 다 본 것 같고, 아까 봤던 저 건물 더 안쪽으로 사택들이 많이 있네. 자잘하게 많이 있어요. 근데 보기 힘들 것 같아. 아까도 살짝 보셨죠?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갖고. 저쪽이 메인 사무실이었어요. 이 건물하고 이 건물은 그 다음에 가장 컸던 그 정미소는 살렸으면 좋겠다. 솔직히 철거 안 하고. 얘가 그 당시 경비실이었나 봐요. 여기 문이 닫혀 있는데, 어, 조그마한 붉은 소금 이렇게. 자, 저쪽으로 해서 폐가 쪽 한번 찾아가 봅시다. 여기가 그 당시 사람들이 쉬고 했던 그 회사 정자인가 봐. 정자. 여긴 뭐지? 정자가 아니고 뭐죠? 쉼터. 등나무 쉼터. 아까 이 안으로 들어갔죠? 뒤쪽에 이렇게 손 닦는 데가 있네. 빈티지하다. 폐가들이 쭉 늘어서 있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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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나무 왜 이렇게 크냐.
바깥에서 본 모습이야. 사무실. 여기 옆엔 뭐지? 새로 진 건물인데? 그 다음에 요렇게. 야, 개구멍 조심하자. 아니, 요 안에 비석이 있어? 공덕을 기리기 위한 건가? 이당선생, 시해비. 이건 챗지피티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풀이 이렇게 많이 자라갖고 요건 다른 건가? 철조망이 쳐져 있는데? 아, 전지갈 갖고 올걸. 귀찮아서 안 갖고 왔더만 쓸 일이 없어갖고. 밖으로 나가서 한번 볼까? 밖으로 나갑시다. 어, 풀 너무 많아서 안 돼. 공장은 웬만큼 다 본 거예요. 웬만큼이 아니고 다 본 거야. 그냥 이 들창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 불 뗐나 봐요, 그 당시엔. 천구백삼십, 사십 년대의 사랑은 어땠을까요? 진짜 이 앞에서 뻐꾹 뻐꾹 돌 던지고 이랬을까? 이쪽 모습이 가장 멋있었어요. 사무실, 창고, 정미소, 그 다음에 이쪽에 소금 창고. 이 건물이 보면 볼수록 너무 멋있죠? 와, 뭔가 조용한 숲에서 힐링하고 가는 그런 기분이에요. 이 공장의 경계에는 저 나무가 말해주고 있어요. 저 나무가 저기 딱 양철로 경계 만들어놨죠. 와, 탐스럽게 익어가는 구지뽕 좀 보세요. 엄청나다. 이렇게 겉에서 이렇게 쓰러져 가는 이 공장 보는 것도 멋있어요. 그래갖고 한번 둘러보고 있는 겁니다. 나무의 힘을 이기지 못하고 균열 일어난 것 봐. 와, 뭐 개구멍인가? 공장형 정미소였죠. 이렇게 공장 있는 거 보이시죠? 뒤쪽에서 보면 더 어두워갖고 분위기가 있더라고. 아까 저 뒤쪽 봤죠? 역광이라서 살짝 아쉬운데 저 위에 환기창 자체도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게 확실하죠? 제가 봤을 땐 그 당시에 여기 일대도 다 공장 부지 안에 들어가 있었을 것 같아. 여기도 봐, 폐가잖아.
엄청나게 많은 피톤치드가 쏟아져 나오겠는데? 그래서 공장 건물들을 이 사람들이 사갖고 조금씩 조금씩 사갖고 그 집을 그대로 살든가 조금만 개조해갖고 뭐 그런 것 같아요, 느낌이. 늘상 그렇지만 이렇게 새롭게 새롭게 보는 건물들이 이색적인 느낌을 매일 갱신하는 것 같아요. 이 건물도 제가 며칠 전에 갔던 폐 공장도 그렇고 그 공장도 새로웠는데 과거가 됐다 보니까 이제 이 건물이 더 새롭게 느껴집니다. 그죠? 예전에 여기까지 다 창고여서 창고. 아까 봤던 소금 창고. 이 건물은 단독으로 있는데 무슨 건물이지? 창고네. 자, 저쪽에서 봤던 창고고, 이 창고 맞은편에 오래된 점포 같은 게 있어요. 진짜 그 당시 운영했던 점포였을 것 같아, 제가 봤을 땐. 와, 오, 오, 고양이 한 마리 있어. 고양이 집이네. 어? 기울었는데? 그 당시에 여기서 일했던 사람들이 여기 와서 뭘 사 먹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가 점포지, 점포. 담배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이쁘다. 문 색깔. 고양이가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입구가 보이죠? 문이 왜 열려 있을까? 다시 봐도 숲이 엄청나네요. 와. 그 당시에 요 공장 살아있을 때 영업했던 식당인 것 같은데? 어? 폐가 일, 폐가 이, 폐가 삼, 뭐 폐가 부패인가? 여기 폐가 사.
뭐 살짝 이런 분위기입니다.
설마 이거 욕조야?
여기 수도꼭지도 있고. 아니, 이게 맞나?
일제강점기 때 느낌 그대로다.
한 뚝배기 하실래?